이 정도로 할까? 야, 좋아. 응. 좋아. 메탈릭을 하면 어떻게 되냐? 조금 막 뭔가 녹슨 것 같이 색깔이 변하는데? 좋아. 표정. 아무것도 안, 아, 샘플. 아, 잠깐만. 야, 잠깐만, 이거 남자 표정이잖아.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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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렵다, 어렵다. 그나마 세 번째가 낫나? 이건 조금, 뭐야 이게? 이 중이병스러운 이 표정이 뭐냐고. 얼굴 웃는 표정 봐, 씨. 이게 얘는 볼이 아픈가 봐. 누가 볼을 양쪽에서 끌고 있는데 지금? 근데 이거 웃는 게, 이건 웃는 게 웃는 게 아니야. 기다려봐. 아, 이거 괜찮네. 그래, 감정을 차라리 감춰라. 얼굴형 한번 보자. 이제 맞췄으니까 다. 내가 한 게 제일 나은 것 같은데? 우선은. 내가 한 걸로 합시다. 이거 결정. 아씨, 아, 깜짝아. 속옷이라 해서 깜짝 놀랐네. 네, 어둠으로 가자. 기본으로 해. 속옷을 언제 본다고. 옷 입히고 다녀야지. 잘 됐나? 한번 확인해보자. 아주 마음에 들어. 좋아. 음성. 목소리 중요하거든요. 어차피 내가 게임할 때 얘 뒷모습밖에 못 볼 거야. 목소리 엄청 많네. 똑같은 성우가 몇 개 녹음했을지도 몰라. 아, 비슷비슷한데? 야, 똑같은 사람 아니야 다? 맞다. 우액! 뭐야. 8번 괜찮다. 뭔가 전형적인 게임.
ああ、あい。
<laughs> 9번 괜찮은데? 9번이랑 10번이랑 똑같은 사람 같은데? 9번? 10번? 9번? <laughs> 술 취하셨는데 방. 10번. 아, 9번. 아, 잠깐만. 너무 남성. 잠깐만. 아. 씨. 아, 어렵다. 잠깐만. 5번? 아우, 너무 시끄럽다. 게임할 때 너무 시끄러울 것 같아. 아, 근데 얘는 또 너무 힘이 없잖아.
아, 어, 아, 야!
야! <laughs> 억지로 약한데 힘주는 사람 같아. 기다려봐. 그래, 9번으로 합시다. 아,
어, 어, 아, 아이!
그래, 9번으로 합시다. 일본 사람 같지? 목소리가, 그지? 그래, 활이면 레더지. 갑시다. 완료. 뭘로 할까? 메주야. 아, 아니야. 캐리건. 캐리건 있을 것 같은데? 아, 얘 너무 아야, 캐리건이라니 너무 촌스럽다, 그치? 누가 보면 경악할 것 같아. 메주야로 하자. 고양이. 내가 좋아하는 고양이가 이거였지. 고양이 똑같이 해. 내가 고양이 프리셋은 자신이 없어. 뭐야 이거. 와, 이거는 드래곤볼에 나올 것 같은 고양인데? 나 얘 너무 좋아. 얘나 얘. 와, 얘도 귀엽다 근데.
아, 둘 중에 골라줘. 잠깐만. 주민. 이제 멀리서 봤으니까 가까이서 보는 거지. 눈 모양이 좀 달라. 그리고 나랑 똑같은 파란색 눈으로 가자. 좋아. 너도 초기 장비가 있니? 고양이야 무슨 옷을 입어. 옷을 어? 입지마. 안 입었을 때가 더 귀여워. 꼬리 한번 바꿔보자. 이번은 좀 1번 귀여워. 좋아. 음성 높이도 있네? 뭐야 이거. 그냥 보통으로 합시다. 설마 움직임도 고르나? 아니지? 귀여워. 속옷도 고를 수 있대. 뭐야, 색깔이야? 너 입고 싶은 거 그거 입어라 그냥. 꼬리 보자, 꼬리. 얘는 나쁘지 않은데. 와, 이거 뭐야, 피카츄야? 지가? 수술했나봐. 이게 제일 <laughs> 저거 좀 징그럽다. 된장. 아니야, 나 된장 쓴 거 같아. 아, 쌈장이었구나. 얘는 된장 하자. 아니야. 춘장 하자. 검은색이니까 춘장 갑시다. 저번에 쌈장이었거든, 그 고향 이름은. 아, 제 표정 왜 저래? 자, 다시 새로운 마음을 되새기면서 시작합니다.
So, how about a toast?
<laughs> To the A-list and the commission!
예, cheers. 저번에 봤으니까 넘기자. 안 넘겨지네, 이런 갓게임.
<laughs> So, tell me, what's your theory? The Elder Dragons must migrate to the New World for some reason. After running the Research Commission for 40-odd years, the Guild's itching for an answer.
야, 근데 돌아다니는 게 다 용인데 뭐.
They say the Fifth Fleet's got the best shot at cracking this case, and I agree!
고령 보면 놀랄까? 어차피 용인데.
Keep it down. Hey, speaking of, A-listers usually operate in teams of two.
아, 대륙이 용이었었나 그때?
Have you sat down with your partner yet?
아니, 목소리 안 들려줘. 근데 야, 가끔씩 그래픽이 깨지는지 얼굴이 이상한디. 아, 얘 걔구나.
Listen to that. <sighs> Getting rough out there. The waves are picking up.
표정이 너무 아련하잖아. 뭐야.
That's gotta mean landfall. <laughs> You're on the A-list, right? Huh. Meowdy do. <laughs> I'm not psychic, but I do have pretty good ears. Ah, put her there. I happen to be an A-lister myself. Oh, whoa!
에, 무슨 일이야? 어머 어머, 저게 뭐야, 저게 뭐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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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위로 가야 돼, 위로 가야 돼. 안 무너지려고? 야, 내 아웅이. 내 아웅이 어떡해. 어우, 야, 야옹이 저 최소 사망인데. <gasps> 머리 맞았는데? 아! 여긴 어디지? 살았어. 여긴 어디지? 뭐지 저건? 화산인가? WSD 이동. 기억이 하나도 안 나서 처음부터 tutorial 다시 하는 거야.
Hello?
야, 근데 뭐 이렇게 움직이는 게 왜 이렇게.
Anybody there?
대시 어디로 가야 돼? 일로 가면 되겠지? 뭐야, 벽도 올라? 야, 그냥 맨벽을.
Oh, hey, it's you!
I'm here.
Look what happened to the ship!
와, 다 살았겠네 아마도.
<laughs> We have to do something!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어떻게. 가자 가자, 도망가 빨리.
It's not safe here. This way!
바보야, 빨리 도망가. 아이씨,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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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쓰러진다. 아니, 헌터들이 타고 있는데 저 이렇게 약해 빠져. 으악. 어디로 가는 거야? 우리 버리고 어디로 가는 거야? 우선 뛰어. 빨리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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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We need to get out of here. I've got an idea. This way.
정말?
Whoa. Watch yourself.
아! 뛰어 뛰어 뛰어. 아야. 나 죽어, 나 죽어. 왜 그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정신 차려, 왜 그래. I can do this all day. I can do this all day. 할 수 있다. 할 수 있어. 할 수 있다. 야, 이거, 아, 이거 맞으면 안 되나 보다. I can. 아, I can. 아. 잠깐만, 여기 버그가 있는 것 같은데? 어? 와, 이런 걸 간파해내다니 대단한 게임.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왠지 돌 부서져서 떨어질 것 같은데, 밑으로? 일로 가야 되나? 이렇게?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쪽으로 가면 될 것 같은데? 어, 맞지, 맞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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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뛰어!
Oh, wow. Wyverns.
I didn't think my
어디서 여유로운 척이야?
The ground's moving again.
와, 뒤집힌다.
We're on. I knew it.
역시 여기는 계속 알고 있는 것 같처럼 말하는 거 봐. 도와줘. 야, 손 잡아줘, 손 잡아줘. 아.
Time to hitch a ride and get off this thing. Come on, let's go.
가자, 가자, 가자.
Get a good running start, then jump.
점프? 진짜? 점점점. 오. 아야. 아니, 와. 와, 이걸 믿고 뛰었다고? 와, 저걸 믿고 뛰다니 대단해. 아마도 저게 용이었던 것 같아, 그지? 생물체.
Wow. The new world.
야, 여기가 몬스터 헌터 월드냐, 아크냐? 아크인데? 이거
Oh. Huh? No, no, no.
떨어진다. 하지만 주인공은 죽지 않아요. 튀어야 됐나? 어떻게 해야 됐나? 아, 야, 말로 없이 저 치사하게.
This. Somebody must have set up this camp.
이건 사람 있나봐.
I found this in the tent. It has a map in it. Well, part of one at least.
오, 텐트에 지도의 일부가 있었어요. 맵을 열고
Looks like we're right around here.
우리는 여기쯤에 있네요.
The Research Commission's base of operations is here.
여기가 조사 거점이고요.
This is where our ship was supposed to dock. For now, I think it would be best if we make our way to base.
그렇군요.
The map should help us find our way.
알겠어요. 이씨. 오, 투명인가? 지도를 따라서 조사 거점으로 가세요. 공룡들이다, 공룡들.
사실 이 게임을 저번에 한번 했는데 거의 수박 겉핥기만 하고 끝내가지고.
Look, the Research Commission's headquarters. Come on, let's get going.
가보자. 조사 거점에 가면 사람들이 있나? 안 때릴 거. 얘네들이 우리를 때리나? 한번 보자. 초식동물들이라 해치지 않을 것 같은데 한번 쓱싹.
According to the map, to get to HQ, we need to...
야, lag 걸린다. <laughs> 튀어. 이쪽 아니에요? 어디 갔어?
These Aptonoths seem every bit as docile as the ones back home.
아, 뭐야, 같이 가는 거야? 응? 아프토노스.
It looks like we need to go around.
어떻게 돌아? 어디로 가지? 마우스가 원래, 잠깐만, 너무 우선 좀 이따 해봐서 바꿔보자. 지금은 완전 마우스가 완전 부자연스럽게 움직여.
Something's up. The scout flies are gathering.
아, 안내벌레가 무리지어 있어요. 진짜? 나한테만 보이는 거 아니었어? 잠깐만, 아유, 설정 없이 못하지. 있네. 조작.
What a weird plant.
이건 왠지 그거 써야지 더 잘 될 것 같은데.
There's one over here, too. Come on, I think I found the way back to base.
아, 몰라. 어디 가보자. 베이스를 찾은 것 같아. 빨리 가자. 으쌰. 점프가 뭐지?
I had the scout flies memorize my scent earlier. If you lose sight of me, just follow the scout flies, and they'll lead you right to me.
안내벌레? <laughs> 안내벌레라니. 와, 진짜 컨셉이 이거 완전 극악인데, 안내벌레는 좀.
Here!
아, 이걸 이 컨셉을 안내벌레로 퉁친다고? 사실 설명 없어도 됐을 텐데.
We can push our way through these vines.
덩굴 숲을 지나서 가자. 이거 했던 것 같은데 저번에도. 아, 나 누르고 있어야 돼? 와, 여기도 이게 세계수야?
<laughs> Whoa.
이상한 공룡이 있어요. 우리 때리려나봐. 이때 이제 영웅이 등장해야 되는데. 야, 근데 헌터라는 것들이 말이야. 쟨 접수원이라도 쳐도, 그지? 야, 부른다, 부른다. 큰일 났다. 우리 어떡해?
Okay, easy there.
Is it there?
Don't pick a fight if you don't have a weapon. We need to hide.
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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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어디?
Come on, this way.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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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Hurry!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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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숨어. 스페이스. 이게 숨어진다고? 야, 동물들이 냄새를 얼마나 잘 맡는데. 말도 안 돼. 뭐야, 쟤네. 이렇게.
Quietly.
하...
Okay, the coast is clear. Let's get going while we still can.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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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또, 또, 또. 이번엔 너가 해줘라. 좋아, 좋아. 올. 오, 힘 좀 센데. 인정, 인정. 헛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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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둘.
Nothing can stop us.
와, 야, 저기 지도 봐. 예쁘다. 내려가면 돼요? 나부터 내려가? 슉. 팍. 헛둘, 헛둘. 뭐야?